2024년 8월 8일 밤 8시 12분입니다. 야구 보다가 이거 올리고 또 야구 보다 퇴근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그래도 나노 팀 들어간 게 그래도 수익이 돼서 그거는 다 매도를 했습니다. 예. 매도를 했는데 거기서 좀 수익이 돼서, 그나마 양봉으로 끝났습니다. 예. 오늘도, 44만 9천원 벌어서 2267만원입니다. 아직 갈 길은 멀고 또 그런데, 이놈의 덕신이가 참 애간장을 태우네요. 애간장을 태워. 그나마 오늘 다행인 거는 좀 이제 신용 비율이 약간이라도 줄었어요. 그리고 기간이 오늘 웬일이에요? <laughs> 얼마 되진 않지만 아무튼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아마 대선 오늘 그런 나름대로 재건주가 많이 밀렸는데, 그래도 덕신은 더 빨 데도 없어요. 그래갖고 별로 안 밀렸는데 아마 좀 이제 순환매가 오지 않을까 싶어요. 참. 그러니까 이것도 좀 신중하게 잡았어야 되는데 좀 그런 면이 있습니다. 신진 에스엠은 오늘 나노팀 매도한 걸로 신진 에스엠을 샀습니다. 예. 그래갖고 지금 약간 마이너스인데 그 나름대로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또 신진 에스엠도 나노팀처럼 그런 류예요. 그걸 생산한다고 하는데 아마 거기에 엮이지 않을까 싶어요. 예, 그래서 들어는 갔습니다. 그리고 워낙 낮은 가격이니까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요. 아무튼 두렵습니다. 지금 옛날이어가 되었는데 아무튼지 덕신 이피씨는 팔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 200만 원이 까졌는데 10%가 까졌네요. 그 손절한 것까지 하면 좀 더 까졌는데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예. 지금 돌이켜 생각하면 이걸 왜 샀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 지금 제약바이오주를 들어갔으면은 그나마 퓨처캠도 14,000원까지 밀렸었는데, 다양한 생각이 오고 갑니다. 예, 근데 워낙 빠진 상태라서, 딴 건 다 그래도 복구했는데 이 덕신은 복구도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지금 선진 에스엠은 요것도 샀을 뿐더러 이것도 나노팀 있는 거 수익 보고 이것도 선진 에스엠 샀고요. 10억도 거위의 꿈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선진 SM 다 샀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뭐 두 주죠. 뭐, 아니, 두 개죠. 그 덕신하고 선진 SM을 갖고 있는데 아마 내일 정도면 승부가 내지 않을까 싶고, 아무튼 뭐 그렇게 길게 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 덕신은. 예. 뭐 순환매가 반드시 온다, 그런 기대를 갖고 있고, 아, 씨발, 푸틴하고 어떻게 저기 뭐 젤렌스키하고 어떻게 화해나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무튼 화이팅 하겠습니다. 예. 모두 돈 버는 한 주가 되었길 바라고, 다음 주도 돈 많이 봅시다. 아, 이제 요번 주도 한 주밖에 안 남았나, 하루밖에 안 남았네요. 아유, 요즘 돈을 못 버니까 힘이 하나도 안 나요. 언제 이래갖고 씨, 전업 하나 싶기도 하고요. 아유, 깝깝스럽습니다. 예. 하지만 희망을 갖고 전업의 그날까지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